안녕하세요. 카카오 크루들과 함께 카카오톡을 만드는 펠릭스입니다. 저는 오늘 지난 일 년간 선보인 카카오톡 기반의 다양한 서비스들 중에서 몇 가지의 취지와 성과를 뒤돌아보고 앞으로 어떻게 개선해 나갈지 저희가 상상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먼저 카톡 친구들과 주고받은 소중한 추억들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또 언제든지 꺼내볼 수 있게 톡서랍 플러스라고 부르는 네트워크 드라이브를 선보였는데요. 여러분께 선보인 지 일 년이 채 지나지 않았지만 벌써 육십만 명 이상의 이용자들이 톡서랍 플러스를 이용해 추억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계십니다. 저희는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톡서랍 플러스를 더 좋은 서비스로 발전시키기 위해 여러 가지 기능들을 추가하고 있는데요. 기억하기 어려워서 여러 인터넷 서비스에 동일한 아이디와 패스워드로 가입했다가 어느 한 곳의 정보가 유출되어 다른 곳까지 피해를 보거나 황급히 패스워드를 바꿔야 했던 아찔한 경험 있으실까요? 수많은 인터넷 서비스에서 사용하는 아이디와 패스워드도 소중한 디지털 자산이기 때문에 톡서랍에 안전하게 보관해 두었다가 로그인할 때 간편하게 이용하시라고 패스워드 저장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이제 서비스마다 각자 다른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사용하고 기억하기 어려운 복잡한 문자들로 패스워드를 설정해도 또 그걸 모두 외우고 있지 않아도 인터넷 서비스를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 오에스 설정에서 카카오톡을 암호 관리자로 지정하면 아주 간단하고 안전하게 즐겨 찾는 서비스에 로그인하실 수 있고요. 또 피씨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도록 크롬 브라우저 익스텐션도 준비했으니까요. 아직 이 기능을 이용해보지 않은 톡서랍 이용자들은 꼭 한번 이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한편으로 현재 톡서랍에는 일반 채팅에서 주고받은 추억만을 저장할 수 있는데요. 오픈 채팅에서 나눈 대화들도 저장할 수 있도록 저희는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카톡에 쌓인 자산들뿐만 아니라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과 동영상, 대용량 파일들도 간편하게 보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열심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보관할 자산이 늘어나게 되면 어느새 용량이 부족해질 수 있으니 저장 공간을 늘릴 방법도 저희가 마련을 해드려야겠죠. 이외에도 다양하고 쓸모있는 기능들을 열심히 상상하고 토론하고 있으니 앞으로 톡서랍 플러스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기대해 주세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신분증입니다. 내가 나임을 증명할 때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카카오 신분증을 생성하신 이용자가 이천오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십오 세 이상 주민등록 인구의 절반 이상이고 대한민국 경제활동 인구의 구십 퍼센트에 이르는 성과입니다. 지갑과 신분증에 대해서는 다른 세션에서 더 자세하게 다루고 있어서 저는 이 신분증을 활용하는 것에 대한 다양한 상상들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카카오 크루들은 목에 거는 사원증 말고도 이 카톡 지갑에 디지털 사원증을 넣어두고 있는데요. 사내 시스템을 이용해서 크루임을 증명할 때 사용하는 것은 물론 이 디지털 사원증으로 사무실의 출입문을 열기도 하고 카카오 프렌즈샵에서 임직원 할인 혜택을 받기도 합니다. 또 모든 크루가 모이는 town hall meeting을 카카오 티비에서 온라인으로 진행할 때 이 디지털 사원증으로 입장 가능 여부를 판단하기도 하고요. 이런 기능들을 카카오 크루들에게 먼저 제공하는 이유는 우리가 상상하는 미래의 일부를 먼저 경험해보고 편리한 점과 개선할 점을 찾기 위함입니다. 학생들이나 청소년들, 군인이나 소방공무원들에게 좀 더 부담 없는 가격으로 디지털 컨텐츠를 이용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 어떨까? 어떤 업체가 환경을 생각해서 플라스틱 사원증 대신 디지털 사원증을 도입하고 싶어 할 때 우리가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미성년 자녀가 온라인으로 무언가 구매하려 할 때 보호자가 대신 결제하게 하는 기능은 어떨까? 또 휴대폰 이용을 어려워하시는 부모님을 대신해서 카톡의 글자 크기를 키워줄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드리면 좋아해 주실까? 메일이나 문서를 특정한 사람만 열어볼 수 있도록 잠글 수는 없을까? 잘 알지 못하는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 상대방의 신원을 좀 더 쉽게 확인할 수 있다면 더 안심하고 대화를 나눌 수 있지 않을까? 그 밖에도 수많은 많은 상황들을 떠올리면서 카톡의 디지털 신분증으로 더 좋게, 편리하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열심히 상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상들 중에 하나를 잘 다듬어서 서비스로 만든 것이 바로 톡 명함입니다. 사실 톡 명함은 이천이십 년 이프카카오에서 인물 검색이라고 소개한 기능을 구체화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서비스인데요. 사회생활에서 흔히 쓰이는 명함은 대부분 종이로 만들어져서 간편하게 주고받을 수 있지만 주소록에 정리를 하고 나면 버려지기 때문에 자원 낭비라는 생각이 들었고, 승진을 하거나 조직이 변경되거나 다른 회사로 이직하는 등 내용이 바뀔 때마다 새로 만들어서 주고받지 않으면 정보를 업데이트할 수 없는 불편함을 개선해보고 싶었습니다. 명함을 사진으로 찍거나 이미지로 만들어서 주고받을 수도 있겠지만 이럴 경우 다른 사람을 사칭하는 건 아닌지 진위 여부를 가리기 좀 어렵겠죠?
톡 명함은 카톡 신분증을 가진 사람은 누구나 만들 수 있는 디지털 명함입니다. 카톡 신분증으로 진위 여부를 판단할 수 있고 본인이 소유한 디지털 자격증을 명함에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카톡 대화방에서 간편하게 명함을 주고받을 수 있고 또 받은 명함을 보관함에 넣어두었다가 필요한 다른 분들께 공유도 가능합니다. 친구에게 내가 아는 전문가를 소개해주고 싶을 때 유용하겠죠? 명함의 내용을 바꾸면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나의 명함에도 변경사항들이 다 반영이 되고요. 오픈 채팅 링크를 추가할 수 있어서 친구로 추가하지 않고도 대화를 시작할 수 있고 언제든지 명함을 회수하거나 폐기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카카오 크루들은 종이 명함 대신 이 톡명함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 명함은 앞서 말씀드린 디지털 사원증과 연계해서 누구나 쉽게 카카오 임직원임을 확인할 수 있을 예정이고요. 저희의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서비스를 계속 다듬어서 저희처럼 디지털 명함을 원하는 다른 업체들에게도 도움을 드릴 생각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오픈 채팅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카톡은 연락처를 알고 있는 가족들, 친구들, 또 아는 사람들과의 커뮤니케이션 도구로 시작을 했는데요. 이천십오 년 오픈 채팅을 선보이면서 취미, 관심사, 그 외 다양한 필요에 의해서 연락처를 모르는 사람과의 커뮤니케이션에도 널리 사용되기 시작했고 큰 사랑을 받아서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용자 여러분들의 애정에 보답하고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크고 작은 개선들을 거듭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저희에겐 여전히 해보고 싶은 게 많이 있습니다. 우선 디지털 신분증, 자격증을 이용해서 입장 자격을 설정하는 기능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특정 단체의 멤버십 카드를 소유한 사람만 입장이 가능한 채팅방도, 나이가 비슷한 친구들끼리 편하게 이야기 나눌 수 있는 방도 제공해보고 싶습니다. 오픈 채팅방 친구들끼리 음성으로 수다를 떨 수 있는 보이스룸이라는 기능도 조만간 선보일 예정이고요. 카카오톡 채널에서 오픈 채팅방을 개설하는 기능을 제공해 저희의 비즈니스 파트너들이 고객과 더 다양한 방식으로 소통할 수 있게 지원해드리는 것도 열심히 고민 중이고, 오픈 채팅 세상에서 나를 더 잘 표현할 수 있도록 오픈 프로필을 잘 다듬는 작업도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비록 비지인 간의 커뮤니케이션 공간이지만 안전하고 즐겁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신분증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을 보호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면밀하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차근차근 준비해서 더 좋은 서비스로 계속 성장시켜 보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와 카카오 크루들은 오늘 말씀드린 것보다 더 많은 미래들을 상상하고 있는데요. 세상을 좀 더 좋은 쪽으로 바꾸고 여러분들의 생활이 좀 더 편해지도록 돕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저희는 치열하게 고민하고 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